네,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아, 잘들 지내셨나요? 네! 어, 너무너무 떨려요. 여러분들, 오늘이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 이창훈 안무가님께 저희의 댄스를 배운 그날, 우리가 결정적인 그날, 오늘 댄스를 선보이는 그날입니다. 어, 너무너무 떨리는데요.
네.
클럽을 가장 사랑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좋아하신다는 강남의 최고의 클럽입니다.
아, 아, 아이고, 날씨가 아주 그냥 그래. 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네.
무서운 선생님.
어, 그냥 평소에는 몰랐는데요. 춤을 배울 때 보니까 그렇게 호랑이시더라고요.
네.
어, 저희가 별명도 지었죠?
별명이요? 뭐, 뭔데?
한류호랑이.
한...
한류호랑이.
아, 그게 뭐예요? 아유. 무대 올라갈 준비 다 하고 있어. 다 됐죠? 자, 어, 어, 에, 에.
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춤과 아름다움은 어, 자신감에서 시작되는 거 잊지 말아요.
네, 알겠습니다.
알았죠? 자, 그럼 클럽 파티로 가볼까요? Let's go! Go! 파, 파, 파.
아, 처음에는 어, 춤으로 아름다움을 디자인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미션이었는데 정말 노력을 하면 정말 모든 것이 아, 아름답다라는 걸 느꼈어요. 어, 여러분들도 춥다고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춤과 그리고 미에로와 함께 젊음을 즐기세요.